저는 성찬이입니다. 오늘은 스킨 바꿀 건데요. 근데 안 보이는데 이거 안 보여요. 근데 이거 뭐야? 이거 아, 스킨 바꿔야 된대. 스킨 바꾸면 제가 스킨 바꿀 건데요. 뭐야? 옷 안 입혔어요. 뭔데? 이제 됐는데 아직도 있어요. 아니고? 아니. 불공평해. 이거 하면 되겠는데 이거 해도 되는 거 해도 된대. 저 꾸몄으니까 다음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야 된대. 근데 저 이거 저 2등이에요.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. 잠깐만 기다려요. 그러면 안녕.